안녕하세요, 이상인입니다. 지금 여기는 저희 꾸지뽕 농장입니다. 와, 꾸지뽕 나무들 보이시죠? 야, 여기 저 끝까지 전부 꾸지뽕입니다. 아, 꾸지뽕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꾸지뽕은 사실 옛날에 신선들이 먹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몸에 <laughs> 좋은 그런 과일이라고 합니다. 이 꾸지뽕은 사실 저희 아버지께서 한 30년 전에 대량 재배를 최초로 연구하시고 책도 쓰시고 그랬는데, 이 나무들이 전부 지금 30년 된 나무들입니다. 꾸지뽕은 잎, 가지, 그 다음에 뿌리, 열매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나무인데 지금은 열매 수확철입니다. 열매 진짜 잘 익었죠. 자, 열매를 하나 따볼까요? 여기 열매를 자, 딱 따면은 뜩 진액이, 흰 진액이 떨어지죠. 와, 이게 꾸지뽕 고유의 진액인데 열매뿐만 아니라 잎, 가지, 뿌려도 이 진액이 나오는데 이 진액 때문인지 꾸지뽕은 이제 벌레가 안 먹어요. 그래서 무농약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나무는 지금 농약을 하나도 안 치고 저희 밭도 지금 무농약 인증을 받은 밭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따자마자 바로 이렇게 먹으면 됩니다. 아우, 우리 농장 꾸지뽕이지만 정말 다네요, 달아. 어우. 지금 요게 이제 지금 수확철인데, 아유, 우리 촬영하는 우리 쭈눌라이프도 하나. 어때요?
아유, 씨앗이 씹히는 게 더 맛있습니다.
<laughs>
달콤하고 진짜 맛있네요.
꾸지뽕은 이 안에 열매 안에 씨가 있는데 씨를 버리는 게 아니고 그냥 씹어 먹으면 식감도 좋고 맛도 있어요. 톡톡톡 터지면서. 그래서 올해 지금 수확을 해서 저희가 매년 공영 홈쇼핑에 제가 직접 나가서 라이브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올해는 2023년 10월 30일 월요일 저녁 6시 40분에 제가 직접 출연해서 제가 직접 딴 꾸지뽕 열매를 라이브로 방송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시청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 열매를 먹는 방법은 이게 따자마자 물러지기 때문에 냉동을 해야 됩니다. 냉동을 받으시면 요구르트하고 갈아갖고 마시면 굉장히 맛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이게 청으로 담궈서 청으로 그 음료처럼 드셔도 좋고, 아니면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이게 그냥 딱 따서, 와, 이게 저희 농장에서는 일하다가 새참 필요 없이 그냥 꾸지뽕으로 새참을 대용하거든요. 네, 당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번 10월 30일 날 공영쇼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 꾸지뽕 농장 나중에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놀러 오세요. 밀양 꾸지뽕 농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따보자.
<laughs>
와, 이거 열매가 진짜 <laughs> 꾸지뽕!